안녕하십니까. 제주도립미술관장 이종후입니다. 장마철인데 오늘 바짝 날씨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마 특별한 기획전이 있어서 하늘이 좀 도와주지 않나 싶습니다. 바쁜 일정에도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제주도립미술관에서는 서로 다른 시간과 공간을 살아간 두 예술가들의 작품 세계를 통해 예술이 시대와 인간을 어떻게 마주하고 품어내는지 함께 되짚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제 1층 기획전시실에서는 마르크 샤갈 20세기 그래픽 아트의 거장 색채와 환상을 노래하다라는 전시인데 20세기 유럽을 대표하는 거장이자 아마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화가 중 한 사람일 겁니다. 샤갈의 예술 세계를 조망하는 대규모 기획전입니다. 이번 전시에는 특히 샤갈의 어떤 판화 작업 중 가장 위대한 성취이자 뛰어난 아트북인 다프니스와 클로에의 전 작품이 국내 최초로 선보이게 됩니다. 유화, 과슈, 템페라 드로잉을 비롯한 오리지널 판화와 아트북 총 350점이 다양한 매체들을 통해 2차 세계대전이라는 시대의 비극 속에서도 사랑과 삶, 또 환상과 믿음을 그려낸 예술가 샤갈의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실 수 있습니다. 2층 기획전시실에서는 1960년대 제주미술계에서 구상과 추상을 넘나들며 자신만의 조형세계를 구축한 고 강태석 화가의 열정의 보헤미안이라는 제목으로 전시를 엽니다. 짧지만 치열했던 그의 예술 인생은 화려한 성공보다는 끊임없는 실험과 성찰, 그리고 내면의 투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그의 대표 회화와 판화 작품 약 90여 점을 통해 예술가로서의 열정뿐만 아니라 전문 교육기관이 없던 시절 제주미술의 가교 역할을 했던 교육자적인 면모까지 함께 조망합니다. 두 전시는 비록 시대와 배경은 다르지만 예술이 시대를 견디는 방식, 그리고 인간을 이해하는 언어로 어떻게 작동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번 전시가 여러분께 예술이 건네는 위로와 사유, 그리고 치유의 힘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제주도립미술관은 지역과 세계, 과거와 현재를 잇는 예술의 어떤 플랫폼으로서 보다 많은 분들이 예술의 감동을 나누는 공간으로 끊임없이 고민할 수 있도록 실천해 나갔습니다. 끝으로 샤갈전을 함께 공동 주관한 가우디움 어소시에이츠의 김태성 대표와 전시 구현을 위해 애써주신 토마스 베버 큐레이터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며 오늘 전시가 여러분의 마음에 오랫동안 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